자, 이거 들어왔어요. 어, 이거 일 대입니다. 일 대. 일 대 구글이고 한 팔천 정도 쓰셨네. 팔천 정도 쓰셨고 처음부터 다 키웠어요. 혈렙이 없어가지고 지금 혈버프 받으면은 더 올라가겠죠. 혈버프 받으면 더 올라가고, 각판 빼고는 뭐 타락이랑 뭐 섞어서 쓰고 있네요. 벨트도 그냥 오옥타 벨트 끼고 있고, 육백이십이 방 노열이기 뜹니다. 노열. 노열이고, 귀 사백구, 육구사, 축팔티에다가 칠칠칠칠 칠칠, 올칠악세, 오육눈에 칠육부에 육펜에 사내개 육면갑, 일반 영펜타, 그냥 일반이죠. 저거는. 시계가 없네. 그리고 시계 없고, 시그 풀이죠. 시그 풀이가 명중 삼, 리더길 더블 사, 떠저 오에 무중 삼 퍼센트, 모뎀 삼, 치저의 방위, 블록 이, 아뎀은 오팔일, 육팔삼에 치명 이칠이에 더블 이육육, 트리플 구십이, 오부입니다. 오부. 무중 수중, 수중은 오오팔이겠죠. 이십 오른다 치면은 스네 이육이에 힐이 삼육육. 콧물 나가지고 코 한번 풀게요. 마이크 끄고 잠시만요. 잠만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엘카 이 차에 삼 승, 움브라 이 차 일 승, 라울철 일 승, 에리나 철 일 승, 라그라의 일 승까지 뽑아놨네요.
당신이 가...
모든 실시 누구 평화는
나 가장 낮고 난 아인 헤사디어 내 운.
사십오 전.
내가 해냈어.
사십오 전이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복도 있네요. 십, 십일. 사십오 전에 중복 일, 중복 있고 이 단 열한 개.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개, 열네, 열다, 열일곱, 열여덟,
아덴을 위한
누구의 그 사람
스물, 스물하나,
내, 내 검과 심장
가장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작별의 시간이 와.
실시 변화하기 위해선 오래 진정한 왕의 혈통 그
스물여덟, 삼십, 삼십삼 개?
나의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일단은 삼십삼 개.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삼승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삼승 일곱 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이승도 여덟 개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개. 일 승은 열다섯 개네요.
당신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
영웅은 다섯 개 빠지고요.
죽음은 그림자와 같지.
최근에 뽑은 거 초승 둘 다 안 돼 있고,
지나친 절망, 분노를 낳는 법.
나머지들은 다 해놓은 것 같은데? 나머지들은 <clears throat> 다 해놨네요. 나머지들 두 개 최근에 뽑은 것만 안 돼 있네. 울추 마이너스 이에 울승 마이너스 이고, 희귀는 풀이고요. 희귀 풀. 승격도 많이 해놨네요. 희귀 풀이고, 스켈을 뽑아놨는데 이제 안 넣어놔가지고 일단은 발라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발라 아나킴, 안타 아나킴이니까 안타로 하면은 스네가 더 올라왔겠네. 스네 이칠칠까지 올라가는 스켈로스 있고, 안타가 그리고 세 마리네요. 안타 삼 단에 일 정이고 안타 세 마리, 그 다음에 발 삼 단에 파 삼 단에 린 일 단. 스켈에다가 안타 넣어가지고 써도 되겠네. 나머지 전설 넣고 뭐 라파엘 십이, 십육, 십칠, 십팔 개인데 이것도 중복이 있네. 십팔 전이네. 지금 네 개 중복이고, 뭐 어떻게 할지 뭐 고민 중인 것 같아. 뭐 신화 뽑을지 뭐 저기다 넣을지 뭐 등등등등.
아직 다 안 해놨네. 그리고 확성을 안 했네. 올일정은 아니네. 어, 이정이 지금 세 개 있네요. 이정 세 개고 정이 열네 개네요. 승격은 사, 팔, 십, 십일, 십이, 십삼 승, 일 승 열세 개고요. 오케이. 영웅은 사, 팔, 십, 영웅 열 개 빠지고, 중복, 올룡 요거 하나만 하면 올룡이네. 저거 올룡 해, 할게요 지금. 많으니까. 음, 이렇게 하면은 올룡이죠. 올룡 정령화도 하, 맞네. 하자. 올룡, 올정, 올승까지는 해주자 이거. 희귀 넣어가지고. 자, 이러면 올룡, 올정, 올승까지 돼있죠. 영웅이니까. <clears throat> 희귀는 사, 팔, 십, 십일 개, 희귀 열한 개 빠지고요. 템콜렉은 육십일 점 오. 메모장이 좀 깔끔하면 좋아가지고 저런 거는 그냥 제가 마무리 서비스로 그냥, 어, 저거 썼다고 뭐라 하면 아이디 바로 나가버리면 됩니다. 어, 니 알아서 팔라고 <laughs> 하면 되는 거고, 전설은 안 건드리고 영웅이랑 희귀까지는 그냥 어차피 쓰레기니까 저런 거 하는 거 쉬우니까. 세 개고 여섯 개, 영구는 여섯 개 빠집니다. 탈컷이 그리고 영웅인 것 같은데? 구십구 점 사에다가 십사, 이십일, 이십팔 전설, 이십팔 전에다가 지금 뭐 삼, 육, 구, 아홉 개 빠지네요. 이십팔 전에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구고.
아, 저 이상한 아저씨 체금 한번 줄게요. 음, 오 분간 체금 한번 주고 이상한 아저씨. 이각풀, 삼각풀, 사각풀에 오각풀, 육각풀. 좋네. 칠각풀인 것 같은데? 칠각풀이고. 칠각풀에 십일, 십, 십의 이 단계. 어, 팔구칠의 일 단계. 구구팔의 이 단계. 마서 육오, 오에다가 오. 여기는 오은하수네요. 삼은하수 연속에다가 십이 은하 은하에서 오은하수 계정이고, 팔일 칠일 칠일 오이, 서약은 육오일에 마지막 거 하나 안 해놨고 일이고, 숙련도 사사에다가 여기 다섯 개 뽑아있고, 오 분은 세거제외 영풀이고, 그 다음에 육전스네요. 오부 세거제외 영풀에 육전스 더블 시드 포함한 계정 오면코 이모디겠죠? 디서 볼트 있고요. 하이드 있고요. 뭐 유도버프 있고, 하나 둘 빠지니까 스물여덟 개, 스물아홉 개, 연계 스물아홉 개. 전개는 어택 퀵 포션 삼에 쓰러 삼, 앱소러큐, 스레투, 서포투, 이베마인드 메모리, 방호작 하면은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전개 열한 개. 부적은 없고요. 명코 이억 이천만에 신탁 이억 팔천만. 타이거 희귀였네, 희귀. 다섯 개에다가. 아티는 홀리포커스에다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칠, 사십구, 오십, 오십삼 개.
오브 쓰고 있는 게 지금 여섯 개죠. 오브는 여-, 영웅이. 평타리덕 삼, 치추데미, 근치, 무증 이 퍼센트, 평타리덕, 평타팔, 평타리덕 이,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스킬방어, 스증 사 퍼센트, 치추데미. 다이아도 많이 천 개 있네요. 거의 이천구, 이억 구천 정도 있고, 이것도 이천육백만이니까 파축 오한의 아축 일환 파건 안 돼 있고요. 지금 스킬북 조금만 모으면은 살 수 있어가지고 칠 전스까지는 되겠죠. 어, 칠 전스까지는 얼마 안 남은 계정이고, 오옥타 하나 각인이네. 오옥타 하나 각인이고, 노열이기 때문에 혈버프 때리면 더 올라가고요. 펫은 모뎀 십짜리 더블 오짜리 일, 이 차에다가 잘 떴네요. 이것도 리덕 이에다가 방어 오, 마스터 원, 카인반의 둠지휘관 무중 이십 퍼센트, 방사 위즈, 방이, 방사의 하르나크, 망각의 거울, 방이, 보스, 데스그레이브, 아르카나 방이, 대마목, 수증 십 퍼센트, 수증 십 퍼센트에서 뭐 십오, 칠 점 오, 칠 점 오 잡으면 되겠죠. 십오, 삼십, 육십, 구십, 백이십, 백삼십오에다가 요거 백오십오인데 더 빼고는 없네요. 어, 지금 되니까 한 백육십 잡으면 되겠죠. 만 이천 원이니까 좀 널널하게 잡은 겁니다. 사실 뭐 팔면 백육십까지 안 나올 수 있어요. 재련이랑 보면 어, 백오십 잡, 백육십 잡으면 될 것 같고, 각인템 옥타 벨트 빼고는 어, 다 그거고, 템 백육십에 템클렉 칠각풀 오은하수 계정 템클렉 육십일짜리 쌍초월 신하긴 합니다. 스켈루스까지 뽑아는 놨고 노열이고 일 대 본주 과금 팔천 정도 쓴 거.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통으로?
음.
찐찐빠덜님 슈퍼챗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도하 패스요.
쭌찔빠들이 형 어서오세요. 고맙습니다. 구십 해가지고 이백오십에 가져가실 분. 구십 잡아가지고. 쿠팡 시키셨어요? 음. 형들 뭐 지금 뭐 더 가져가실 분 있어요? 어, 이백사십 가져가실 분 있어요? 그럼 이백사십? 칠십으로 이백삼십 가져가실 분. 이렇게. 템이랑 다이아랑 다 가져가는 겁니다. 혈버프 안 했어요. 혈버프 하면 더 올라가요. 뭐야 이거 마정석이 아예 없네. 아, 무게가 구십구네. 왜 그런 거 했더니. 근데 이거, 이거 보시면은 초월 합성석이 이만 개인데? <laughs> 저거? 파편이 이만 개가 있는데? 이 백원 이 뭐냐 이거?
백오 개 만들 수 있다. 백오 개. 어, 갑자기 장난 아닌데? 저걸로 뭐 템들 있는 것들 싹 다 해도 씨 남겠는데? 이거 근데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게 많네. 이것도 있고. 자, 가져가실 분 좋네요. 뭐 많아가지고. 초월합성석이 졸라 많네. 음. 지르기 용도로 파편 만들어서 써도 괜찮네요. 일러서 돌죠. 자, 칠십 회는 가져가실 분 이백삼십으로 다이아 다 포함한 겁니다. 초월합성석 졸라 많네요. 그리고 이거 합성을 아직 안 해놔가지고 합성할 게 많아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아, 이거 전설이 세 개다, 세 개 형들. 사십오 전에 삼이다, 삼. 이거 봐. 영웅 졸라 많네. 합성을 안 해놨어. 뽑기만 하고 합성을 안 해놨네요.
여기도 지금 네 개에다가 영웅도 많고, 스켈로스에 안타 넣고 뭐 바로 써도 됩니다. 네 개 넣어가지고 뭐 한 번에 된다 치면은 신화 빼가지고 하나 해도 되고. 많아 합성할게. 가져가서 재미 좀 볼 수 있겠네. 재미 보는 형들 좋아하는 형들은. 스펙업 할 게 많네. 일단 설명만 들어가도 스펙업도 대박이고. 어, 괜찮네요. 있어요? 아니면 뭐 이백이십에 가져가실 분 십만 원 더 내려서 이백이십 그러면 장비는 이따 보시면 되고, 이백이십 아까 보여줬잖아. 없으면 그냥 올릴게요. 마지막 없으면 올립니다. 오 초 셀게요. 오, 사, 삼, 이, 일. 올립니다. 없으면. 장비 쟤는 보여줬잖아. 방송 안 보다가 그러냐. 방사, 방위, 방사, 하르나크, 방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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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위 리덕, 수정 십 퍼센트, 수정 십 퍼센트. 이거 한번 뒤로 가기로 다 보세요. 제 두 번째 보여줍니다. 이거 새로, 새로 들어올 때마다 보여줄 수가 없어요. 음. 아까도 이렇게 하나씩 다 눌러서 얘기를 했어.
이거 팔릴 거 같네요. 올려둬도. 어, 팔 게 많아가지고. 그냥 이 메모장보다 영상 보면은 지금 올릴 게 많거든. 영웅도 많고. 없으면 올릴게요. 그냥 시간 끌어봤자 어차피 의미 없습니다. 지금. 어, 영상 올려두는 게 나아요. 차라리. 시간 끌어봤자 가격만 내려가고 의미가 없게. 바로 올릴게요. 이백사십으로 올릴 겁니다. 이백이십에 지금 산 사람 없으면.
당신이 가야 할 길.
아, 본주형 출근이 다시 다섯 시 사십 분이야? 사십 분에 일어나야 돼. 예, 제가 이거 해놓고 주무세요. 저 이렇게, 이렇게 나가거든요. 무접속으로. 그냥 잘 주무셔도 돼요. 그럼. 지금 나갈게요. 그럼 삼팔구구로 올릴게요. 삼팔구구.